지금 너희가 얘들아 보고 있는 문제는 틀렸다고 해서 질책을 받거나 하는 문제는 아니야. 실제로 그리고 시험 때 만약에 이 문제가 나온 적이 여러 번 있는데 가장 최근에 주엽고랑 백신고에서 나온 적이 있어 라고 말했을 때 또 주엽 친구들이 어? 그럼 올해는 안 나오겠지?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무튼 학교들에서 모의고사 베껴서 많이 나오니까 나오게 되는데, 아 물론 경우에 따라서 얘들아 이 문제를 버려야 될 수도 있지. 너무 어려우니까. 근데 내가 이제 자세하게 좀 풀어주면 내가 해준 풀이를 열심히 한번 따라 해봐. 그렇게 따라하는 게 얘들아 쌓인 친구들은 정말 얘들아 수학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머리를 갖게 될 거란 말이야. 많이 늘 거야. 이 문제를 풀고 못 풀고를 떠나서. 자, 문제를 좀 읽어보면 전체 집합이 1부터 이제 8까지 집합 연소 8개가 나와 있어. 합집합의 원소가 5개가 있네. 근데 A 빼기 B의 원소가 얘들아 2개가 있어. 그래서 내가 얘들아 벤 다이어그램을 이런 식으로 좀 그려볼 건데, 합쳐서 얘들아 5개만 들어가니까 A 합집합 B의 바깥쪽에 3개가 있을 건데, 내가 이제 좀 살짝 색칠을 좀 할 건데, 왼쪽 궁뎅이 있잖아 얘들아. 내가 이제 검정 회색으로 얘들아 빗금친 부분이 얘들아 왼쪽 궁뎅이야, 그지? 왼쪽 궁뎅이에는 원소가 몇 개가 있어야 돼? 2개야. 그럼 전체적으로 교집합이랑 오른쪽 궁뎅이 합쳐서 3개가 더 있어야 5개가 될 거야. 다 조건 보게 되면 얘들아 조건이 이거야. 어떤 원소를 얘들아 A 집합에 넣을 거면 넣어라 이 소리가 아니야. A를 집합 A에 넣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집합 A를 A 집합에 넣을 거면 2분의 A 더하기 1이나 2분의 A 더하기 8은 B에다가 무조건 넣어줘야지 된다. 또는이야. 또는이니까 둘 중에 적어도 하나를 만족해야지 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2분의 A 더하기 1 또는 2분의 A 더하기 P를 오른쪽 궁뎅이. 자 얘들아 오른쪽 궁뎅이는 내가 핑크색으로 색칠을 한번 해볼게. 오른쪽 궁뎅이에다가는 넣어줘야지 됩니다. 규칙이야. 자 그래서 얘들아 이건 너희가 푸는 거랑 내가 푸는 거랑 사실상 입장이 똑같아. B-A니까 핑크색에 얘들아 속하는 원소야. 핑크색 표시해놓을까 얘들아? 여기에 얘들아 속하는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 최소. 그러니까 오른쪽 궁뎅이에 얘들아 어때? 제일 많이 넣을 거면 합이 어떻게 하면 제일 커지고 어떻게 하면 제일 작아질 거냐, 이런 거를 물어본 거여서 너희한테 엄청 복잡한 case by case를 따져봐라 라는 그런 그냥 문제야. 복잡한 문제야. 그래서 한번 해볼 건데 얘들아 이런 문제를 만나게 되면 항상 너희는 한번 아무 원소나 잡고서 해봤으면 좋겠어. 자, 해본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얘들아, 어떤 원소가 A에 들어가면 2분의 A 더하기 1, 2분의 A 더하기 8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럼 어떤 원소가 A 집합에 있을지를 우리가 모르잖아. 그러니까 아무거나 우리가 얘들아 잡아주면 되는 거 맞아. 아무거나 니네 1부터 8까지 중에 어떤 숫자가 마음에 드니 아무거나 잡아보는 거야. 뭐 예를 들어서 내가 3 같은 거 한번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 아, 해보는 거야. 문제 만났을 때 아, 3이 만약에 A 집합에 들어간다 치자. 여기다 3 넣어주게 되면 그럼 2가 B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5.5가 얘들아 B에 들어가야 되는데 5.5는 전체 집합에 들어가질 않잖아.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아, 만약에 A에다 3을 넣을 거면 무조건 2를 B에다가 넣어줘야지 되는구나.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야. 너희가 만약에 얘들아 3을 A 집합에 넣는다면 무조건 얘들아 2를 B 집합에 넣어줘야지 된다 이 소리구나. 오해하면 안 돼. 3을 A에 넣어라가 아니야. 넣을 거면 B에다가 2도 넣어줘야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하나씩 너희가 이제 정리해보게 되면 만약에 얘들아 2를 A에 넣을 거야. 그럼 너희가 2 넣어봐봐. 2분의 3을 B에다 넣을 순 없잖아. 전체 집합이 자연수니까. 그럼 여기다가 얘들아 2 넣어주면 5를 넣어야 되니까 2를 넣을 거면 5는 B에다가 넣어주세요. 만약에 얘들아 1을 넣을 거면 얘들아 1을 A에 넣을 거면 너희가 얘들아 1을 넣으면 얘들아 근데 여기 봐봐. 여기다 1 넣어주면 몇 나와? 1 나오지 않아? 1을 A에 넣을 거면 1은 어디에도 넣어야 돼? B에도 넣어야 돼. 맞니 얘들아? 그럼 1은 A에도 들어가 있어야 되고 B에도 들어가 있어야 돼. 어차피 여기다 1 넣었을 때 2분의 9가 B에 들어갈 순 없어. 그러면 너희는 얘들아 만약에 A에다가 1을 넣을 거면 1은 A 교집합 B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맞냐 얘들아? 자, 그럼 내가 지금 3개를 썼는데 펜 들고 4부터 8까지 이 표를 완성해봐봐 얘들아. 너희가 4부터 8까지 완성해보자. 한번 한 1, 2분 주면 될 것 같아. 완성 한번 해보자. 자, 같이 빠르게 한번 내가 완성해 볼게 얘들아. 이거 뭐 별건 아니야 얘들아. 4가 들어가면 2분의 5는 안 되니까 6은 되잖아. 2분의 12가. 그래서 6을 B에다 넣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5를 만약에 A에다가 넣을 거면 3을 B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2분의 13은 안 되니까. 둘 중에 하나씩밖에 안 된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얘들아 6을 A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6을 A에 넣을 거면 6 넣어주면 7을 넣어줘야 되겠네 얘들아. B 자리에 7 넣어줘야 되겠네. 그 다음에 얘들아 7을 A에 넣게 되면 7 넣어주게 되면 4가 B에 들어갈 것이고.
8을 얘들아 A에 넣어주게 되면 8 같은 건 어떠니 얘들아? 8이 얘들아 B에도 들어가네. 그럼 8은 A, B 둘 다 들어가니까 8은 교집합에 넣어줘야지 되겠구나. 이렇게 너희가 얘들아 파란색 부분을 정리를 한번 좀 해주게 되는 거야. 그러면 너희가 이제부터 그러니까 해보는 건데 합쳐서 5개인데 왼쪽 궁뎅이에 2개. 얘들아 여기 영역에 얘들아 몇 개가 들어가야지 돼? 2개가 들어가야지 돼. 합쳐서 몇 개야 얘들아? 합쳐서 5개를 얘들아 이 합집합 안에 넣어줘야지 돼. 근데 우리는 오른쪽 궁뎅이 부분에 얘들아 어때야 돼? 제일 합이 커줘야지 돼. 숫자를 많이 넣을수록 좋은 거고 큰 숫자를 넣을수록 좋을 거야. 그래서 이제부터 너희가 이제 오른쪽 궁뎅이에 어떤 숫자를 넣을지를 해봐야지 된다 이 소리야. 이 해보는 걸 너희가 꼭 따라 해봤으면 좋겠다 이 소리지. 알겠냐 얘들아? 이따가 이거는 공부 잘하고 못하고랑 관련이 사실 없으니까 집합을 잘한다고 맞추는 건 아니잖아. 자, 그래서 나는 합의 최대를 구할 때 얘들아 최대니까 1부터 8까지 중에 제일 큰 게 8이니까 8부터 보는 거야. 8 여기다 넣어도 되나? 8 넣어도 되나 얘들아? 뭐 문제될 거 없지 않나 얘들아? 니네 많이들 오해하는 게 얘들아 자꾸 이런 것 때문에 얘들아 오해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8이 교집합에 들어간다는 게 아니야. 이 명제는 뭐냐 하면 8을 A집합에 만약에 넣을 거면 교집합에 넣어라 이 소리지. 나 지금 A에 안 넣을 거잖아. A에 안 넣었잖아. 니네 다시 얘들아, 니네 이런 거 오해하면 안 돼. 4를 A에 넣어라 라는 게 아니야. 4를 만약에 A 집합에 넣는다면, 너가 원해서 넣는다면 B에다 몇 도 넣어줘라? 6도 넣어줘라 이 소리지. 4 이런 데 써도 얘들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겨. 4가 있다고 얘들아 여기에 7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야. 7이 있을 거면 4를 넣으라 그런 거지. 맞니 얘들아? A에 7을 안 넣게 되면 아무런 얘들아 조건이 이제 발생하지가 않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일단은 8 같은 거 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럼 7 넣어도 얘들아 되나 얘들아? 7 같은 거 넣어도 되나? 그 다음에 얘들아 제일 큰 거니까 얘들아 뭐 6 같은 거 이렇게 넣어도 되나? 이런 것들을 보는 거야. 그럼 하나하나 얘들아 봐볼 건데 8은 얘들아 너희가 얘들아 조건이 겹치는 게 없으니까 8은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뭐 8을 얘들아 교집합에 그냥 안 넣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근데 너희가 얘들아 어떤 것도 신경 써줘야 되냐면 왼쪽 엉덩이에 몇 개가 있어야 돼? 두 개가 있어야 돼. 근데 우린 오른쪽 엉덩이 합이 최대가 되고 싶어. 그럼 7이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왼쪽 엉덩이에도 얘들아 두 개가 있어야지 돼. 그래서 7을 보니까 얘들아 어때? 요 조건을 만족하면 얘들아 어때? 7을 B 오른쪽 궁뎅이에 넣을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얘들아 7 넣는 김에 A에다가 6을 넣으면서 7을 넣으려고 해. 그러면 왼쪽 궁뎅이에 원소 하나가 얘들아 포함이 되잖아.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만약에 얘들아 너희가 선생님 저는 8이랑 7이랑 6을 여기다 넣겠습니다 라고 넣어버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 하면은 얘들아 7이 있으면 봐봐, 6이 여기 있으면서 7을 넣을 수도 있었지만 6을 오른쪽 궁뎅이에 넣기 때문에 어차피 6은 왼쪽에 못 놔. 얘들아 6을 가지고 있으려면 누가 있을 수 있어? 4가 얘들아 이런 데 있을 수가 있어. 근데 분명히 얘들아 왼쪽 궁뎅이에 원소가 두 개인데 하나를 더 넣어줘야 돼. 어떤 것도 얘들아 넣을 수가 없단 말이야. 1은 넣을 수도 없고 2를 넣으면 5를 넣어야 돼. 5를 넣을 수도 없어 얘들아. 맞냐 얘들아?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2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 3 넣어주면 2를 여기다 넣을 수도 없어. 내 말 이해되니? 왼쪽 궁뎅이가 두 개가 생기질 않기 때문에 너희는 해보면서 얘들아, 아 8은 있어야 되고 7을 넣을 거면 얘들아 여기다 6 넣으면서 7 넣어주면 그 다음부터 제일 큰 게 5잖아. 그럼 5가 있으니까 5랑 짝꿍 2를 이렇게 넣어주면 지금이 얘들아 제일 커질 수가 있겠구나. 여러 가지를 얘들아 상상해줘야 되는데 내가 아까 전에 얘들아 8, 7, 6 같은 게 왜 안 되는지부터 이런 걸 상상하는 게 이런 걸 우리가 모의고사의 최상급 문제라고 하는 거야. 아니다, 너무 쫄지는 마. 최상급 문제야. 1등급을 가르는 문제도 아니고 이걸 틀려도 1등급인데 알겠니 얘들아? 근데 이런 것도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 거야. 이런 어려운 문제를 보여주는데 얘들아 못 알아듣겠다고 잠을 자버리거나 눈을 감고 이렇게 명상을 해버리면 안 돼. 그럼 오늘 정신교육이 얘들아 너희가 잘못된 게 아닐까 싶네. 지금 최대값이 얘들아 8, 7로 더해주면 20이니까 large M이 얘들아 20이다 라고 너희가 해놓으면 되는데 8, 7, 6이 안 되고 8, 7, 5를 했어. 얘들아 여기서 원소가 3개가 최대야. 여기에 2개인데 5개니까 여기에 아무것도 안 나와버리면 3개가 최대야. 3개 중에 최대인 게 876인데 876이 안 되니까 875가 최대가 된다 라고 설명을 한 거야. 거꾸로 그러면 얘들아 20이 지금 최대값이 나왔는데 최소값을 너희가 구하게 되면 최소값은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다 1을 넣어야 되는 건 아니야. 안 넣으면 짱이야. 1을 넣는 것보다 안 넣을 수 있으면 제일 좋지 않나 생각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넣을 거면 1 같은 거 넣는 게 얘들아 좋고 안 넣을 거면 아예 안 넣어주는 게 얘들아 제일 좀 좋고. 얘들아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런 게 보여. 1은 어차피 A에 넣을 거면 교집합에 들어가 줘야지 되니까 만약에 여기다 3을 넣어주면 제일 조그만 숫자 넣을 수 있는 게 2야.
그 다음에 제일 조그만 숫자가 얘들아 요건데, 얘들아 이미 얘들아 3이 A가 있기 때문에 5 넣었을 때 B에다가 3을 넣을 수는 없어. 그럼 그 다음으로 제일 작은 게 얘들아 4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3 넣어주고 2 넣었을 때 4에 해당되는 게 여기가 7이고 4야. 그럼 여기에 벌써 얘들아 원소 몇 개를 세팅을 했어? 2개 세팅을 했어. 근데 전체적으로 원소가 몇이 돼야 돼? 5개가 돼야지 돼. 그럼 교집합에는 너희가 얘들아 어때? 1 넣던지 아니면 8을 넣던지. 1을 넣던 8을 넣던 최소값은 얘들아 몇 되는 거야? 6. 이렇게 너희가 볼 수가 있고. 그럼 6인가? 확실한가? 1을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 1을 한번 넣어. 그럼 얘들아 1은 A에 넣을 순 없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여기다 3 넣고 2 넣어주면 원소가 A 왼쪽 궁뎅이에 하나, B의 얘들아 쪽에 이제 두 개가 이제 세팅이 됐고, 지금 얘들아 요거는 불가능하니까 얘들아 이게 가능할 거야. 얘들아 7이랑 4. 그럼 벌써 얘들아 몇이 돼? 합치면 7이 돼버리는 거 맞아? 아까 6이 더 작잖아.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가 얘들아 불가능하고. 자, 이거는 너희가 얘들아 이따가 어떤 질문을 했으면 좋겠냐면 너희가 선생님 이건 안 돼요? 이게 더 최소인 것 같은데요? 라는 질문들을 지금까지 너희 선배들이 많이 했었어. 갖고 와가지고 아마 최대값은 이견이 없을 것 같아. 근데 최소값은 너희가 얘들아 되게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 그럼 그런 거 있으면 얘들아 갖고 나와서 나한테 말해주면 이거는 이런 조건 때문에 얘들아 되지 않는다 라고 내가 이제 보여줄 수가 있지 않겠니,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너희가 이제 질문하러 좀 나왔으면 좋겠고. 그래서 아무튼 지금 같은 경우 얘들아 정답은 이제 6 나왔으니까 26 이렇게 되기는 해. 그래서 모의고사가 얘들아 이제 이런 것들이 킬러 문제가 있다 정도 알아둘 수 있도록 하시고, 일단 이건 마무리할게.